안녕하세요. EVERGREEN 패턴의 Sunny입니다. 손 패턴에서 배운 제6강 소프트 플리츠 스커트를 컴퓨터 패턴으로 뜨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패턴을 뜨기에 앞서 이번 시간에는 메뉴에 있는 파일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바는 toolbar와는 달리 많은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New Style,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 때 사용되고 Open Style, 이미 있는 스타일을 다시 열어볼 때 사용합니다. Open Style Direct, Window 폴더에서 스타일 리스트들을 한눈에 보고 직접 열 수 있습니다. Open Multiple Style, 이미 있던 스타일을 하나 이상 같이 열 때 사용하겠습니다. 하나 이상이 같이 열릴 뿐 두 스타일을 같이 보는 것은 아닙니다. Save Style, 스타일을 저장할 때 사용합니다. Save as Different Style, 스타일을 복사하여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 때 사용합니다. 기존의 스타일은 남아있고 새 스타일이 만들어집니다. 버전 8, 버전 7, 버전 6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스타일을 그대로 남겨놓고 다른 이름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존의 스타일이 그대로 있고 새로운 스타일이 만들어졌습니다. 버전 2는 패턴을 버전 1을 delete를 하고 버전 2만 남겨놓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 Save.
다음은 Save History. 스타일을 save한 횟수, 시간, PATTERN의 변형 과정을 그림으로 보여줍니다. View Style History. 스타일이 수정된 횟수와 시간을 보여줍니다. Revert. 마지막 저장했을 때나 처음 오픈했을 때로 되돌려줍니다. New Style Folder. 스타일들을 저장하는 새 폴더를 만들 때 사용합니다. SKIRT 1 여기를 클릭하면 SKIRT, SKIRT 1, SKIRT 2, SKIRT 3를 여기다가 폴더를 만들 때는 이 부분에 SKIRT 3 적어주시고 Create 하면은 SKIRT 3 폴더가 만들어지겠습니다. Set Current Folder, 폴더를 지정하여 선택할 수 있습니다. Check Style File Version, Zip Style plus Marker, 스타일과 마커가 같이 묶여져 있습니다. Print, Print Preview, Print Setup. 프린트 할 때 사용하겠는데 프린트 미리 보기가 되겠고 프린트는 스타일의 PATTERN들을 작은 프린트로 프린트할 수 있습니다. Plot, Pattern Plot Manager, Plot Preview Mode. Plot 하기 전에 미리 이렇게 보고 다음은 Delete Style. 스타일을 지울 때 사용하겠는데 스타일을 지우면 마커까지 지워지기 때문에 신중히 생각해서 delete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S1001 버전 2 스타일을 delete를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고 delete를 누르면 이러한 문구가 뜨고 Yes하면 delete가 되겠습니다. Delete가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Import, Export 할 때 사용되겠고 Exit, Grading Window를 close 할 때 쓰이는데 Exit 하기 전 꼭 먼저 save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Soft 플리츠 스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플레어 SKIRT block을 선택해 주시고 다음은 플리츠를 만들기 위해 플리츠가 들어갈 위치를 포인트 tool을 사용해서 포인트를 찍어 보겠습니다. Center front에서 3인치 떨어진 지점에 포인트를 찍어주시고 다음은 간격 1 4분의 1 떨어진 지점에 포인트를 찍어 보겠습니다. 플리츠를 잡을 때는 방향이 중요하겠는데 bottom opening에 포인트 찍을 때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하면 파장이 길고 예쁜 소프트 플리츠를 만들 수 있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Shift를 잡고 줄자를 클릭. 그러면 이러한 tool이 나오는데 center front에서 3인치 떨어진 포인트에 이렇게 해주시면 반대편에 선이 나오는데 이 부분에 포인트를 찍어주시고 같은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지금의 포인트와 1 4분의 1 떨어진 포인트 이 부분을 직각이 되게끔 이렇게 해주시고 그런 다음 포인트, 그런 다음 가이드라인은 delete를 해주시고 이번 시간에는 나이프 플리츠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나이프 플리츠 tool이 되겠는데 제일 먼저 bottom opening 클릭, 허리선 클릭, bottom opening, 허리, 이렇게 순서가 중요하겠습니다. Bottom opening하고 허리, bottom opening하고 허리, 이러한 방법으로 계속해서 해주시고 그런 다음 이 라인이나 이 선이나 관계는 없습니다. 여기에 클릭을 하면 플리츠 property 창이 나오는데 여기에 원하는 수치를 타입하면 되겠습니다. 플리츠를 만들기 위해서 옵션이 되어 있는 거니까 그대로 놔주시고 이 부분은 플리츠 방향이 되겠습니다. 클릭이 되어 있으면 시계 방향으로 플리츠가 잡히게 되겠고 여기를 클릭을 없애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플리츠가 생기게 되겠습니다. Bottom opening은 플리와 같은 사이즈가 되기 때문에 0으로 해주시고 허리 부분에만 숫자를 타입하겠습니다. 원하는 숫자를 타입해 주시고 저는 3/4를 그냥 사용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OK.
이렇게 하면은 나이프 플리츠가 자동적으로 생기게 되겠습니다. 지금의 PATTERN을 2 point level rotation 2를 가져와서 평행하게 눕혀주시고 grain line도 평행하게 눕혀주시고 이 선은 delete를 해주시고 플리츠를 만들기 위해서 생긴 notch가 되겠는데 모두 delete를 해주시고 automatic으로 blend가 하게끔 되어 있지만 여러분께서 더 예쁜 라인을 원할 때는 이 선을 다시 예쁘게 blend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허리 부분은 center front에서 바깥쪽으로 플리츠가 잡히는 형태인데 직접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향 표시하는 방법은 PATTERN Notation Tool을 가지고 온 다음 P를 타입해 주시고 마우스 왼쪽으로 3번을 하면 되겠습니다. PATTERN을 카피해서 front과 back 심주고 notch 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Back은 fold를 없애주시고 bottom opening도 반인치 심을 주겠습니다. 지퍼 notch 주시고 이 부분은 notch 방향 돌려주시고 PATTERN이 길어서 두 번에 걸쳐서 sewing할 수 있도록 가운데 two notch를 주시고 마지막으로 pattern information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6강 soft pleats skirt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기까지 EVERGREEN 패턴의 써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